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 예주 안녕. 부끄러워한다.
사진 하나만 찍어줘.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빠밤빰빰빰. 안녕하세요, 토마스 V 로그의 야매씨 토마스입니다. 와, 요새 유튜브가 잘 안 돼서 예, 놀고 있는데 아이디어가 안 나서 그냥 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브이로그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요즘 잘 나가는 인싸들이면 다 모인다는 곳, 그곳 다이아 페스티벌.
저희가 네네네. 구독자분들 드리려고 여기 이거 보이죠? 외쳐! 갤럭시 S 뭐지? 갤럭시 에스 나인 외쳐요!
와, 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티비의 애니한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진짜 많이 왔다! 만나서 반가워요. 그런데 아까 혹시 누가 왔다 가진 않았어요? 어디 있지? 어디로 가야 되지? 와, 저기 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포켓몬 스쿨이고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포켓몬 스쿨에 오신
<laughs> 시청자를 만났어요. 구독? 구독은 했어요 혹시?
구독은 옛날에는 했는데 제가 계정을 바꾸면서 까먹어가지고.
역시 옛날에 했었는데 취소? 아, 괜찮아 괜찮아. 왜 왔어요 오늘?
저 대도서관님
대도서관님 보러. 혹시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야매CG 많이 봐달라고.
아, 어디요?
야매CG.
야매CG 많이 봐주세요. 최고.
어, 고맙습니다. 아, 덥다. 어! 어! 상진님 아니에요, 상진님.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어쩐 일로 오셨어요?
아, 오늘 다이아 페스티벌 구경하러 왔죠.
와, 근데 여기서 보네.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 예주 안녕. 부끄러워한다.
인사해야지, 예두야. 예주야, 아빠 뭐라 그랬어?
예주 안녕.
아빠 뭐라고 했지?
<laughs> 예주야.
사진 하나만 찍어줘. 아빠 옆에 있을게.
어, 이쁘지? <laughs> 안녕. 예주 안녕. 인사해요, 예콩아 안녕. <laughs> 삼각대. 핸드폰. 아, 네, 집에 가서 해야 돼. 엄청 좋아한다.
아이고 좋겠다. 우와. 좋겠다. 야, 귀엽다. 아, 이런. 이제 좀
구호를 한번 크게 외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좋았어, 좋았어.
자, 이천십팔 년 다이아 페스티벌의 공식 멘트는 뭐였죠, 친구들? 그렇죠! Right now죠! 자, 그러면 강의와 함께 자, 크게 한번 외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Right now!
안녕, 안녕. 예지야, 아버지랑 잘 놀고 가. 다음에 또 봐요, 예지 안녕. 뺨! 와, 예콩이 진짜 예쁘다, 예콩이.
예, 공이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와.
와.
여러분, 어, 재밌었는데요. 볼 것도 많고, 많이, 아까 맛상무님도 만나고, 좀 재밌었고, 많이 배워왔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어, 이분들의 길을 받아서, 이제 다시 한번 유튜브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또 브이로그랑 제 야매CG 채널에서 다른 영상으로 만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안녕!
아, 아이, V.
<laughs>